배터리가 없다. 저는 지금 용산역 왔고 점심 먹고 기차 타러 가려고요. 기차 시간 조금 빠듯해가지고 커피 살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여기 아이파크몰에서 조금 헤매가지고.
아니면 지금 음식 나오기 전에 사두던가.
아니야.
카페 있었잖아.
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먹을게요.
이게 아니 아니 먹고 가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죠? 이거.
야, 민우야, 그냥 가면 어떻게 끝까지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? 신비의 청까지 했다고.
저작권도 있어. 이거 지금 안 돼. 지금 안 돼.
응?
출연료 주, 출연료 주나요?
아니요. 커피 사줬잖아. 커피 사줬잖아.
내가 나도 사줄게.
아, 여러분, 지금 첫 공 무사히 끝냈고 여기는 광주 오일팔 문화예술센터 거기입니다. 여기 여자 분장실이고요. 지금 첫 공 끝나고 모니터 해야 돼가지고 지금 다들 옷 갈아입고 연출님 노트 하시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. 코멘트 하시는 걸 노트한다고 합니다.
풀려서 그런 거고. 좀 기다리면
네, 올라가니까. 뭐야?
유튜브.
유튜브.
이게 뭐 하는 거예요?
음, 음. 요즘 유행하는 춤.
이게 유행을 한다고?
아니요.
거짓말. <laughs> 뭔 말도 안 되는 춤을 추면서 이게 유행이라.
동시에 그냥 하게 되잖아.
와, 진짜 미쳤다. 아, 실제로만 더 많이 오는데 이게 카메라에 안 담기네.
그러니까.
네. 와, 공연 끝나고 나오니까 이렇게 눈 와요. 여기 전라도 뽕 피셜, 전라도에는 원래 이렇게 눈이 많이 온대요.
어.
흔한 일인가요?
네, 흔한 일이에요.
어허, 여기 지금 머리, 우리 여기 지금 건물 안쪽에 서 있었는데 이거 눈 쌓인 거 봐. <laughs> 바람 불어가지고.
언제 거예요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해요.
들어주세요. 소원 빌어, 소원 빌어.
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
호.
축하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
축하합니다.
이름아 축하한다. 감사합니다. 받아서 어. 친구들한테 주던가 아니면 맡겨놓으면 찾는 거예요? 어, 어. 네, 알겠습니다.
차 안 다니는 거 봐.
음. 와. 저희 공연 끝나고 회식 왔어요. 저긴 술 테이블, 여기 무알콜 테이블. <laughs>
규림이.
규림이 선물 전달합니다. 올리브영
자, 뭐 한마디씩 하시죠, 그러면.
아, 이런 거 좀 시키지 마.
네. 아니, 이렇게 끝났어.
한마디 하시죠.
유림아, 어제 일은 잊고 행복하렴.
꺼버려.
오늘 생일이니까.
어제 무슨 일 있었죠?
뭐, 아무튼 있었겠지. 우리나 똥멍충이.
오빠 한마디.
네, 축하합니다.
아, 나도 먹을 거 알아?
이베리코 처음 먹었을 때 그때도 약간 이런 분위기.
이 성함이 아라씨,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
고아라.
돈마호크.
어, 오늘 이게 쓰고 잘 거야. 돈마호크. 네. 알겠습니다.
포대라도 하나 해가지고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.
케이크를 들고 그냥 박스를 찢어서 엉덩이만 <laughs> 하나씩 할까, 한 면만.
응. <laughs> 이거 길이 다 얼었어요.
그래도 여기 눈이라도 있어서 다행이다.
응. 그러게요. 아까 차라리 그 오르막이 약간 무게를 실어야 돼가지고 더 미끄러웠는데 여기는 괜찮다. 저게 지금 저쪽에 보이는 게 유탑인가?
개걸음.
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. 여기 뭐야. 인도가 없어. 언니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어차피 다시 여기 건너가야 되는데.
아니 근데 도로를 가기에는 차가 미끄러져가지고 너무 위험할 것 같아. 그니까 나 지금 스키장에 온 것 같아. 다리가 너무 아파. 복잡해. 어머 어머.
세상에나?
우와, 이거 이거.
어,
<laughs>
거의 다 왔어. 그래도 가깝지 않아? 생각보다? 아니, 뭐가 안 나와서.
응.